안녕하세요. 저는 청년부 소금 목장에 속한 김준형 형제입니다. 네, 저는 전도사님의 그 말씀, 하나님만을 목적으로 생각하라 말씀을 듣고 제가 하나님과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어, 하나님을 처음 인격적으로 만난 후 세상의 모든 즐거움을 자연스럽게 버리게 되었고, 세상 친구를 포함해서 이전에 즐기던 모든 것들을 버리게 되자 저의 삶은 너무나 광야와도 같았습니다. 어, 저의 기도는 돌아보면 늘 똑같았습니다. 하나님, 이것만 좀 해결되면, 하나님 제게 이것만 좀 주신다면, 하나님 이 기도만 좀 들어주신다면, 자꾸만 더 나은 것을 원했고 더 좋은 것을 구하는 저의 모습을 계속 보게 되었습니다. 정말 열심히 기도했고 정말 열심히 말씀을 보고 묵상을 했습니다. 그런데 너무나 광야와도 같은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매일같이 부르짖고 간구했지만 저의 삶은 아무런 변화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삶을 되풀이하며 반복을 했었었는데 어느 날 전 정말 극심한 스트레스와 너무나 복잡하고 힘든 상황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었는데, 그날따라 회사에서도 정말 많은 실수를 계속했었고 저의 생각대로 저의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심지어는 퇴근 시간마저 한 시간 늦춰지게 되어서 저의 상황 완전히 절망적으로 갔었는데요. 그런데 그 상황에서 도저히 기뻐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, 저의 모든 부분이 저의 마음대로 되지 않게 하심에 감사합니다. 저는 그 감사를 계속 이어가서 감사 기도를 이어나갔습니다. 그렇게 감사를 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강한 은혜를 제게 허락해 주셨는데요. 제가 갑자기 저의 영혼은 기쁨으로 충만해졌고 하나님은 제가 지금껏 하지 못했던 기도들을 그 성령 충만한 가운데에서 기도를 하게 하셨습니다. 하나님, 이 문제 해결되지 않아도 좋습니다. 하나님, 제게 이것 주시지 않아도 좋습니다. 하나님, 이 기도 들어주시지 않으셔도 좋습니다. 이러한 고백이 저에게 나오게 되었고 저는 정말로 정말 하나님만으로 인해 기뻐하며 즐거워했습니다.
정말 하나님만으로 인해 감사했습니다. 다른 그 어떤 것도 필요 없고 저는 하나님만 계시면 되며 하나님만이 저의 기쁨이 되십니다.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인해 즐거워하리. 정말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던 그 순간 전 정말로 완전히 채워짐을 경험을 했습니다. 아무런 두려움도 아무런 걱정도 염려도 모두 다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제가 오직 하나님만으로 인해 기뻐하던 그 순간에 마침내 제가 그렇게 원하던 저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습니다. 제가 그토록 원하던 것을 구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시지 않으셨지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만으로 인해 기뻐했을 때 하나님은 저의 모든 것을 들어주셨습니다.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